안녕하세요. 병원언니 정주은입니다. 네, 오늘도 요양티비를 운영하시는 박노정 원장님과 함께 재가 요양에 대해서 궁금한 점을 좀 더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어, 저도 이게 실버랑 관련된 여러 정보들을 구독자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서 노인 장기 요양보험 신청 방법이나 복지용구 대여 방법 영상 업로드했었는데, 아무래도 근데 이 분야에서는 저보다 훨씬 더 전문가시니까 오늘 많은 노하우를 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아, 네네.
네, 원장님 소개는 또 앞에 영상에 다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실제로 이제 요양보호사분들께서 재가 요양 간병을 하시면서 복지용구를 많이 다루시잖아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어떤 복지용구를 많이 사용을 하시나요?
네. 아, 일단 복지용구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노인 장기 요양보험의 등급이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 등급부터 오 등급, 인지지원 등급까지 등급이 있으셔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 그 복지용구를 이용하실 수 있으시려면 재가급여의 등급을 받으셔야 돼요. 시설 등급을 받으시게 되면은 어, 이 복지용구는 재가급여로 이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예, 재가급여 쪽에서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복지용구를 이제 보게 되면은 어, 이용이 가능한 품목, 불가능한 품목 이렇게 이제 나뉘어져 있는데, 예, 보통 와상, 뭐 일, 이 등급, 뭐 삼 등급 이런 와상인 분들은 어, 주로 전동 침대, 그 다음에 휠체어. 저희 그 장기요양에서 어, 이 복지용구를 이용하실 수 있는 휠체어는 전동 휠체어는 예, 해당이 안 되시고요. 음. 수동 휠체어 이런 네. 것들이 이용이 가능하세요. 그다음에 경증의 어르신들은 이제 뭐 안전 손잡이, 이게 안전, 이게 경증이시기 때문에 안전사고가 많이 발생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안전 손잡이라든가 미끄럼 방지 매트라든가 뭐 또 뭐 이런 미끄럼 방지 양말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이용하고 계십니다.
아, 네. 이게 복지용구도 처음 접해보면 만약에 계속 등급을 받아서 하면 어떤 종류가 있다는 걸 알게 되는데, 막상 이제 재가 요양을 처음 시작하면 보호자분들이 정말 혼란스러운 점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게 좀 잘 선택하는 그런 노하우가 있을까요?
네. 복지용구 업체가 따로 지정된 곳이 있습니다.
네네네.
네, 이런데 이제 상담사랑 이제 하셔서 어, 첫 번째는 어르신의 기능 상태에 맞는 복지용구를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요.
음,
예를 들어서 뭐 욕창 예방 매트리스가 필요하다. 와상 어르신이 이, 이 체위 변경이 안 돼서. 근데 막상 욕창 예방 매트리스를 갖다 깔아 놓으면은 어르신이 여기에 폭 빠져가지고 이게, 이게 완전히 이제 이게 갇혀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복지용구가 이 어르신에게 필요한지, 예, 이런 어떤 신체 기능 상태, 또 그 가정에 이걸 설치할 수 있는지 환경, 뭐 이런 것들을 보셔야 되고요.
네네네.
그리고 복지용구로 지정받은 제품들을 이미 다 건보공단에서 검증이 다 끝난 제품들이기 때문에 예, 이렇게 믿고 이용하실 수 있고요. 또 뭐 이용하시다가 뭐 완전히 고장이 났다든가 뭐 이러면 에이에스나 또 교환도 다 가능합니다.
아, 그러니까 어쨌든 그 어르신들의 여러 가지 상태나 또 집에 이러한 환경들을 잘 생각을 해서 상담을 잘 받고 적절한 것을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네. 네.
어, 좀 추천하고 싶은 복지용구 있으세요?
음, 저는 그 거동이 어려운 이렇게 누워서 와상 상태로 오래 누워있는 이런 어르신들은 전동 침대가 꼭 필요하다고 꼭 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르신들은 주로 이제 좌식 생활을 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요양보호사님들이 이제 어르신을 누웠을 때 일으킬 때가 굉장히 힘들고요. 네. 또 일으킨 상태에서 휠체어 태우거나 아니면 화장실로 이동하거나 뭐 거실로 이렇게, 예, 방 밖으로 나올 때, 예, 이렇게 그 이동 케어 하시는 게 음. 요양보호사들이 굉장히 힘들어 하시고, 네. 그래서 요양보호사들이 골병이 들어요. 골병, 일하면 일할수록 뭐 근골격계 질환이라고 이런 이제 질병, 그러니까 직업성 질병이죠. 음. 그래서, 어, 오래 못해요. 이 일을. 간병 오래 못합니다. 가족들도 마찬가지죠. 음. 전동 침대가 있으면 뭐 머리, 다리, 뭐 높낮이가 다 조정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이런 간병의 이런 노동을 이게 상당히 이거를 이제, 예, 감소시키죠. 그래서 그 전동 침대 꼭 있으셔야 되고요. 네. 경증인 어르신들은 안전을 위해서 어르신들이 낙상이 되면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와상으로 갑니다. 아. 네, 그래서 낙상을 예방하기 위한 안전 손잡이, 뭐 그다음에 미끄럼 방지 매트, 또 미끄럼 방지 양말, 음. 뭐 이런 것들은 꼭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뭐든 진짜 예방이 가장 중요한 거네요. 그러니까 신체가 건강한 사람도 잠깐 발을 잘못 디딜 수가 있는데 집안 곳곳에 가능하다면 그런 안전을 위한 여러 가지 제품들을 잘 구비해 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이런 복지 용구들을 이제 대여도 해서 사용하고 구매도 해서 사용하게 되는데 좀 잘 관리해서 오래오래 <laughs> 잘 사용하는 방법들이 있나요?
아, 전동 침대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이 모터가 보통은 쓰리 모터로 돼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너무 함부로 쓰시게 되면 이게 빨리 고장이 나요. 어, 그래서 뭐 오래 쓰시는 분은 뭐 십 년 이렇게 쓰시는 분도 있지만 또 험하게 쓰시는 분들은 뭐, 어, 한 달도 안 돼서 고장이 나기도 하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어, 복지용구를 잘 쓰기 위해서는 이거를 어떻게 사용하시는지를 알으셔야 돼요. 뭐, 어, 휠체어 같은 경우는 어, 안전사고가 특히 많이 발생을 하잖아요. 이게 잠금 장치를 먼저 하셔야 되거든요.
아, 브레이크 같은 문제인 거죠?
항상. 예. 그, 어, 접을 때나 아니면 필 때나 브레이크 장치가 첫 번째 돼야 돼요. 그래서 그런 어떤 그 사용을 할 때 기능, 주의사항 이런 것들을 이제 먼저 파악을 하셔야지 되고요. 그래야 이제 안전사고도 줄이고 그 다음에 고장이 안 나게 잘 활용하실 수가 있으시죠. 근데 요양보호사님들이 잘 이런 거에 대한 지식이 없으세요. 조금 안타깝죠. 그래서.
그러니까 베테랑 요양보호사분들은 다양한 용구들을 다뤄보셨기 때문에 좀 익숙한데 또 요양보호사분 없이 또 가족이 간병하게 되는 경우도 처음엔 누구나 미숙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 계속해서 리모컨도 그렇고 휠체어도 그렇고 계속 작동을 해보고 능숙해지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겠네요.
어, 능숙해지는, 지다가 그 중에 이제 사고가 나면 안 되니까요. 뭐 한 번 사고 나면은 뭐 십 년 공든 탑이 남이합이 탑이 되잖아요.
네. 어,
그래서 뭐 유튜브라든가 아니면 뭐 이런 많은 채널을 통해서 어, 복지 용구를 좀 더, 어, 기능을 파악을 하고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들이 영상이 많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아, 네네. 어, 다양한 이런 복지용구, 그리고 꼭 필요한 복지용구, 이런 말씀을 주셨고요. 훨씬 더 경험을 많이 해보신 원장님께서 설명해 주시니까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또 제가 요양 그리고 실버에 대해서 다양한 정보도 앞으로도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네.